다들 아시겠지만 어떤 세계에는 주 5일제나 주 4일제 같은 사회제도가 있다고 해요.
아! 야, 갑자기 <laughs> 사회 문제를 이렇게 낸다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사회제도는 주 0일제예요.
<laughs> 선데이 당신을 지지합니다. 주 영일제. 아, 주 영일제. 야, 진짜 모든 직장인들의 내면 안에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생각 아닐까? <laughs> 영원한 일요일이 이어지는 거. <laughs> 야, 씨! 그래서 선데이야? 그래서 이름이 선데이였어? 와.
이제 여러분께 태양을 직시할 권리를 드리죠. 하모니 성가대 도미니커스!
뭐야, 저거 또!
때가 왔다. 창조물은 신의 유해에서 다시 태어나리라.
뭐야?
다낭?
으아! 드디어 왔구나!
위엄이 빛날진 명을 따르라.
미친 버스트 콜! 경호! 뒤져! 그 선주의 힘이다! 어, 뭐야? 뭐 끝났어? 아니, 뭐야? 벌써 끝났어? 아, 그 좀 장면 좀 더 보여주지. 그거 그냥 거기서 끊으면 어떡해! 어, 그러면 이렇게 끝난 건가? 스토리는? 페나코니는? 아,
침대맡 이야기를 들려줄 때가 된 것 같네.
야! 침대맡 이야기. 블랙스완 누님의 은밀한 사생활이 드디어 알 수 있겠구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선데이 씨와의 전투에서 열차팀뿐만 아니라 페나코니 모두가 패배했고 누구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어.
오! 어? 또 다른 세계선인가? 다른 세계선에서는 패배하고 뒤졌나 보다.
네가 직접 겪은 이 이야기에 치명적 허점이 있다는 걸 말이야.
아, 뭐야! 아, 꿈이었어? 해피엔딩이 아니라 꿈이었어?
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
돌아왔다! 야!
일선의 꿈에서 벗어난
니가 감히 나한테 최면 어플을 걸어!
다시 낙원을 창조하라.
으, 발악하지 마! 뭐야?
음악 소리?
로빈!
질서의 악장에 다른 소리가 들어간 것 같군.
화음으로 오염시켜 빨리!
페나코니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불협화음일세.
간다.
좋은 꿈에 갇힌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 깨어나고 있군.
그래. 최면 어플에서 깨어나!
무질서 잡음 로빈, 네가 노래를 부르는 건가?
오빠, 사람들이 외치는 마음의 소리를 들었잖아. 여긴 그들이 바라는 낙원이 아니야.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방황하고 있어. 그러니 내가 하늘의 유일한 별이 되어 인도해야만 해.
아.
그 별이 있는 곳이 한없이 고독한 밤이더라도?
간다.
미래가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해도 우린 절대 도망치지 않을 거야.
그래! 앞으로 나아가! 환상에 빠져 살지 마! 이겨내! 네 미래는 네 손으로 만들어가는 거야!
합동 공연 시작!
오케이, 열차 가자!
그들의 신념이 뭔지 똑똑히 보여줄게.
무질서 잡음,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라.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미치 뭔데!
그대들의 낙원이 더 많은 이를 구할 수 있다면 직접 내 앞길을 끊어내라.
간다. 열차 와주세요!
오빠, 인간 본성의 약점은 타인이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 스스로 이겨내야 되는 거야, 약점은!
당신은 고귀한 사람이니 과거에 얽매이지 마. 노래. 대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 건가?
왜냐면 언젠가
어? 스파클? 아, 스파클에도 당했던 거구나.
우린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
선데이!
밤은 너무나도 짧군.
선데이 안 돼! 로빈!
오빠, 꿈은 끝났어.
이거 진짜지? 이번엔 진짜죠? 어? 진짜 끝이구나.